순례길에 서다 세 번째 시간은 랜선을 타고 해외 성지 순례를 돌아봅니다. 전국 교회를 대상으로 핵심 방역 수칙이 의무화됩니다. FCA Korea Fields of Faith 전도 행사가 최근 경기도 시흥에서 열렸습니다. 목요일마다 만나는 기독 문화인의 인생 말씀, Wise and Wide 정선일이 간답니다. 최창섭의 100초 교회 용어 바로잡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섹션을 통해 더 깊이 있는 글로컬 선교교육 뉴스 전해드리고 있는 CGN 투데이입니다. 목요일인 오늘은 문화입니다. 코로나가 끝나면 가장 가고 싶은 여행지로 동남아시아 등의 휴양지가 꼽혔다고 하는데요. 코로나 이전 많은 관광객들의 인기를 끌었던 휴양지 크로아티아도 성경의 땅이란 사실 알고 계셨나요? 순례길에 서다 세 번째 시간으로 랜선을 타고 떠나는 성지 순례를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사도 바울의 아들 같은 존재인 디도가 복음을 전하기 위해 갔던 그곳. 바울이 투옥돼 있는 동안 디도가 복음을 전한 달마디아가 바로 오늘날의 크로아티아입니다. 호텔과 레스토랑이 아름답게 자리 잡은 관광지지만 거룩한 복음이 전해진 성경의 땅이기도 합니다. 자신을 필요로 하는 곳에 파송돼 사랑과 평화를 전했던 성령의 사람 디도. 그의 선한 발걸음과 같이 온화한 기후와 아름다운 경관을 자랑하는 곳입니다. 맑고 투명한 코발트빛 풍경을 뽐내는 이집트의 알렉산드리아 지중해 해변. 이 항구에서 알렉산드리아 시내로 들어가면 일반 관광객들은 잘 찾지 않지만 크리스천들이라면 꼭 들려야 할 곳이 있습니다. 마가 기념교회입니다. 이집트 땅에 십자가의 복음을 전한 사람은 마가복음의 저자 마가였습니다. 교회 안엔 마가 이후로 교회를 지킨 역대 주교들의 이름, 마가의 일생을 묘사한 아름다운 모자이크 벽화, 성 마가의 유해가 묻힌 무덤 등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기원전 288년경 세계 최대의 규모로 세워진 알렉산드리아 도서관 등이 현재까지 남아있어 알렉산더 대왕의 실제 등 성경의 예언과 역사성을 보여줍니다.
이집트에는 고대 도시 중 가장 오래된 멤피스란 도시도 있습니다. 성경에서 놉이라고 표현된 곳이 지금의 멤피스입니다. 기원전 3200년경 상하부 이집트를 통일하며 한때 번창한 수도였지만 지금은 폐허가 됐습니다. 멤피스는 프타신을 창조주라 여기며 그 표상인 황소 숭배를 일삼는 곳이었습니다. 이에 예레미야와 에스겔 등의 선지자들은 애굽의 우상들이 놉 가운데서 파괴될 것을 예언한 바 있습니다. 길이가 13m나 되지만 다리가 잘린 채 바닥에 뒹구는 람세스 동상 등 보잘것없어진 이곳은 하나님께서 우상을 없애며 신상들을 놉 가운데에서 부수리란 에스겔의 예언이 실제 역사에서 이루어졌음을 증명합니다. 우상을 숭배하며 남부러울 것 없이 번창했던 성취도, 하늘을 찌를 듯했던 인간의 자부심도 모두 무색해지는 지금의 멤피스는 그때에야 비로소 그들은 하나님이 주인인 줄을 알 것이다 라고 하는 에스겔서를 다시 한번 떠오르게 합니다. CGN투데이 주영입니다. 정세균 국무총리가 8일 정부 서울청사에서 열린 코로나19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회의 모두 발언에서 전국 교회를 대상으로 핵심 방역수칙을 의무화한다고 밝혔습니다. 일부 언론에 따르면 정 총리는 코로나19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회의 모두 발언에서 교회 전체를 고위험시설로 지정하진 않지만 정규 예배 외 모임과 행사, 식사 제공 등이 금지되고 출입 명부 관리가 의무화된다고 발표했습니다. 정 총리는 핵심 방역수칙을 위반하면 교회 관계자뿐 아니라 이용자에게도 벌금이 부과될 수 있다며 코로나19로부터 국민들을 지키기 위해 내린 불가피한 결정에 종교계도 적극적으로 협조해달라고 언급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자신의 삶의 영역에서 복음을 전하는 건 중요합니다. 더 나아가 거부감 없이 전하는 것도 중요한 시대가 됐습니다. 스포츠 선교단체 FCA 코리아가 함께 달리면서 복음을 전하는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보도에 박건희 기자입니다.
경쾌한 음악과 네 박자에 맞춰 몸을 풉니다. 스포츠 선교단체 FCA 코리아가 주최한 Field of Faith 전도축제 현장입니다. 이번 행사는 FC 코리아의 소그룹 개념인 허들에 속한 대학생들이 친구들을 초대하고 기도하며 복음을 소개하는 자리로 마련됐습니다.
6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 저희가 100km 뛰기를 앱을 하나 이용을 해서 다 참가하게 했고 61명의 사람들이 참가를 해서 매일마다 저희가 달리기를 하면서 100km를 뛰면서 믿지 않는 친구들을 운동장으로 초대하고 그래서 같이 운동하고 교제하다가 한 날 저희가 이렇게 운동장에서 집회하는 날 초대해서 그들에게 복음과 말씀을 전하고.
앱을 이용한 100km 뛰기는 자신이 뛴 거리, 시간 등을 확인할 수 있고 참가한 사람들의 기록도 볼 수 있어 함께하는 것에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각자 삶에서 100km를 뛰어온 참가자들은 한자리에 모여 예배하고 간증과 말씀을 듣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먼저 간증에 나선 전 청소년 여자축구 국가대표 권예은 해설위원은 선수 시절 부상으로 인한 재수술에도 회복되지 않아 낭망할 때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세상은 바뀌지 않았지만 세상을 보는 눈이 바뀌었고 나의 위주로 굴러가던 삶이 주변을 돌아보고 뭔가 주변을 둘러보는 그런 삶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두려워서 고민하고 있었던 것들이 부끄러워질 정도로 하나님께서 너무 완벽하게 일하시는 모습들을 보면서 정말 감사와 만족감이 이제 생기게 되었던 것 같아요.
순서 도중 비가 내려 장소를 이동해야 했지만 참가자들의 집중은 계속됐습니다. 영혼의 목마름을 제목으로 말씀을 전한 안산 소망의 교회 장순옥 목사는 사람의 해결되지 않는 목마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해결해 주실 수 있다며 삶에서 주님을 진정으로 만나야 된다고 전했습니다. 말씀 시간 이후 100km 완주자에 대한 시상식이 이어졌습니다. 참가자들은 이번 자리와 100km를 뛰는 과정을 통해 하나님을 더 만날 수 있어 좋았다고 전했습니다.
언어도 안 됐고 문화 차이도 있고 서울대에서 경쟁력도 세고 사실 약간 저 자신감 다 없어졌어요. 근데 뛰면서 더 많이 생기고 아, 나는 저한테 중요한 건 그 보고서 아니고 하나님이 저한테 제일 중요하다 그렇게 다시 느꼈어요.
스포츠라는 그런 공통 분모를 가지고 있는 동역자들을 만날 수 있어서 뭔가 좀 더 큰 위로를 받고 또 그 안에서 좀 더 믿음을 같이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합니다.
필드 오브 페이스는 오는 가을에 전 연령대로 참가 대상을 확대해 열릴 예정입니다. CGN투데이 박건입니다.
바로 이곳은 세종문화회관입니다. 이곳에서 공연되고 있는 뮤지컬이 있는데요. 여러분 뮤지컬 좋아하세요? 뮤지컬에서 음악을 전체를 만드는 역할을 하는 음악감독, 가장 중요한 포지션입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음악감독, 그리고 크로스오버 4인 중창단을 만드는 경연 프로그램에서 따뜻하지만 날카로운 지적을 하는 심사위원으로 큰 인기를 얻고 계신 분이 계시죠. 이분도 바로 크리스찬입니다. 바로 이분을 만나러 가 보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한국 뮤지컬계에서 요즘은 김문정이라는 이름 석자를 빼고는 얘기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부끄럽습니다. <laughs> 네.
아, 이거 최근에 근황, 그리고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우리 세종에서 하고 있는 작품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얼마 전에 공연을 막을 올린 모차르트 10주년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모차르트.
네, 아시다시피 방송도 마지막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고요. 그리고 또 새로운 작품 연습도 하고 있고 학교 강의도 나가고 있습니다.
이야, 음악이라는 게 사람에게 굉장히 큰 영향력이 있죠.
네.
크리스천들이 가져야 될 책임감, 종사하시는 분으로서 어떤 생각을 하세요?
뮤지컬 쪽에도 크리스찬인들 굉장히 많아서 오늘 낮 공연이 끝나고 또 어떤 배우를 쳐다봤는데 이제 마지막에 커튼콜에 인사를 하면서 뒷걸음질 치면서 기도를 하는 배우를 보면서 또 울컥했거든요.
많으시죠?
그러니까 매회 지금 상황에서 공연 올리는 공연인의 마음은 매회 오늘 주신 마지막 공연이 아닐까. 내일이면 우리가 당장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럼요. 우리 하루의 인생이에요, 사실은.
네, 그래서 그것에 감사하면서 그 공연을 마친 거에 감사 기도를 올리는 배우들을 이렇게 제가 무대에서 가까이 지켜볼 때, 아, 이 또한 또 이런 영향력이 이런 드러내진 않더라도 이런 작은 또 실천하는 기도의 모습이나 또 그들의 모습들이 아마도 객석의 누군가에게 전달됐다면 같은 감사한 마음을 느끼는 공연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네.
네.
맞습니다. 지금 이제 많은 우리 그 후배들, 새로운 새싹들이 이러한 문화적인 일을 원하고요. 특히 또 뮤지컬, 또 가수 이런 일을 원한단 말이에요. 그 중에서 우리가 크리스천들이 이런 일을 원할 때 어떤 점, 내가 어떻게 준비해야 되겠다, 또 어떤 바람이 있다라고 하시는 말씀.
뮤지컬도 그렇고 모든 대중음악도 그렇고 모든 그 주신 거 안에서 저희가 펼쳐야 되는 건 저의 달란트인 것 같거든요.
그럼요.
근데 저는 크리스찬인들은 말하지 않아도 향기를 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스도의 향기를 저희가 어떤 모습으로든지 말 한마디든지 어떤 마음가짐이 크리스찬인으로서 향기가 품어 나와야지 그게 우리가 믿는 자들이 그렇지 않은 자들한테 보여지는 모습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어떤 업계에, 어떤 문화업계에 종사를 하더라도 좀 다르다, 좀 다르고 배려심이 있고 또 모두와 대하는 어떤 협동심이나 그런 인내심이나 배려에 있어서 아무래도 먼저 실천을 해야 되는 게 직업에 가지고 있는 크리스찬인의 자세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배우들끼리 믿는 사람들끼리 공연 항상 전에 기도를 하고 공연을 올리거든요. 네, 그리고 말씀도 같이 나누기도 하고 그런 작은 실천을 통해서 그 향기가 주변에 품어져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기대를 해봅니다.
네. 직업인이 아니라 또 삶을 사는 어떤 한 사람의 사람으로서도 고비고비 때마다 특별히 나에게 힘을 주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구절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할 수 있다라는 그 말씀, 빌립보서 말씀을 항상 마음에 있고요.
네, 네.
사실은 뭐 말씀하신 대로 여러 가지 일들이 조금 예상치 못하게 겹치는 상황들이 좀 많이 생겨요. 근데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은 하나님이 제 매니저라고 <laughs> 생각을 하고,
다 하고 똑같는 내가 그랬거든요.
네, 아 그러셨어요?
<laughs> 스케줄까지 조율을 해주시는 거예요.
네, 스케줄을 정말로 못할 것 같은데 할 수 있게 만들어주시는 일이 있고, 또 정말로 할 수 있는데 할 수 없게 또 막으시는 일도 있고, 그러면 또 다 이유가 있어서 제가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이 생길 때는 그냥 하늘에 대고 소리 지르기도 해요.
막으실 때도 있고요. 그럼요. 그럼요.
해주세요, 정리해주세요. 저 모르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렇게 되면 다 제가 아둥바둥해서 안 되는 일은 다 이유가 있는 거고, 또 이 일만큼은 피하고 싶은데 또 해야 되면 그 이유들이 또 있는 그 뜻을 좀 찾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우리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찾고 거기에 순종하고 따라가는 거, 이게 참 첫 번째.
억지로 뭔가 안 되더라고요.
안 되죠?
네. <laughs>
맞아요. 그 안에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이 달란트나 직업을 통해서 어떻게 복음을 전할 것인가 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한 생각은 어떠세요?
제 음악 감독 직업에 있어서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이 감독이라는 직책은 많은 사람들을 같이 작업을 하고 그 사람들과 협업을 해야 되는, 저도 몰랐는데 어느 순간에 아, 이게 내가 조금 그래도 다른 사람들보다는 탁월하게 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 드는 게 사람들을 참 아주 세심하게 살펴보는 눈을 주신 것 같아요.
그렇죠.
눈과 마음을 주신 것 같아요. 주의 깊게 그 사람의 열심을 지켜보는 거, 그 열심히 보이는 거에 대해서 또 감동하게 되고, 열심히 보이면 이끌어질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저한테 사명을 주시지 않았나.
그렇죠.
어느 순간에는 나의 말 한마디가 모두의 분위기를 또 좋게 만들 수도 있고 침체되게 만들 수도 있다라는 깨달음도 있었고요.
그렇죠.
그 깨달음 안에서 또 좋은 결과가 나왔을 때는 이거 역시 내가 내 생각으로 된 게 아니라 성령님 임하셔서 순간에 주신 말씀이었고 어떤 지시였구나, 이런 뜻하심이었구나, 이런 걸 느낄 때 감사함을 느끼죠.
오늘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이 척박하고 어렵고 힘들고 또 쉽지 않은 이런 뮤지컬이라고 하는 이 그 땅 가운데 큰 나무로 하나님이 세워주셔서 넓은 잎을 허락하시고 그 밑에서 쉴 수도 있고 또 그네를 만들는 많은 후배들이 그 안에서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됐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우리가 이 멋진 기도 제목을 가지면서 오늘 또 현장에서 좀 어렵고 힘들지만 화이팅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에서 더 큰 일을 향해서 우리가 씩씩하게 나아가시자.
네.
화이팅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오늘의 단신입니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의 교회 정규 예배 외 모임 행사 금지에 대한 취소를 요청하는 청원이 올라왔습니다. 청원인은 클럽, 노래방, 식당, 카페 등 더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은 따로 큰 조치가 없는 반면 교회의 모임을 제한하는 이런 정부의 조치는 이해할 수가 없다며 극소수의 교회 사례를 가지고 모든 교회들의 제재를 가하는 것은 헌법 제20조의 1항 모든 국민은 종교의 자유를 가진다를 정부 스스로 위배하는 것으로 이는 타 종교시설들과의 명백한 역차별이라고 전했습니다. 정세균 국무총리가 교회 정규 예배 유예 모임을 금지한 발언과 관련해 한국교회연합이 유감을 표하고 철회와 해명을 강력히 촉구했습니다. 한교연은 총리로서 조치를 발표할 수는 있지만 타 시설을 통해서도 확산되고 있는 코로나 조치의 대상을 교회로만 특정한 건 그동안 철저히 방역수칙을 준수하며 애써온 한국교회 의지에 찬물을 끼얹는 것이며 그 논리를 결코 수용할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한국대학생선교회가 지난 7일 2020 CCC 여름수련회를 다음 달 18일부터 20일까지 온라인으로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3일간 오후 7시부터 1시간 30분 동안 진행되는 수련회는 오프라인 집회 없이 본부 온라인 집회와 지역별 온라인 모임으로만 진행될 예정이며 전국 CCC 구성원은 물론 졸업생과 일반 교인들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웨슬리 사회 성화실천본부가 서울 중랑구에 5번째 오병이어 기적의 선교관 천사의 집을 개관했습니다. 천사의 집은 유치원을 운영하는 독지가가 무상으로 제공했으며 익명을 요구한 독지가는 코로나19로 선교지에 돌아가지 못한 선교사들의 쉼터로 제공할 수 있어 기쁘다고 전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백초 교회 용어 바로잡기 최창섭입니다. 영상 예배를 시청하다 보면 가끔 예배 인도자가 대표 기도하는 사람을 소개할 때 아무개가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을 듣게 됩니다. 참 어색한 표현입니다. 인도하다라는 단어의 사전적인 의미가 이끌다와 안내하다라는 뜻이고 불교 용어로는 중생을 깨달음의 길로 들어서게 한다는 뜻입니다.
성경에서는 하나님이 택한 백성을 바른 길로 이끄는 것을 인도했다라고 쓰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신 것이 대표적인 예가 되겠지요. 따라서 예배 인도나 찬송 인도 같은 말은 가능하지만 기도를 인도한다는 말은 적합하지 않습니다. 기도 인도는 예배 인도, 찬송 인도처럼 기도회에서 그 기도회를 인도하는 사람이 어떤 내용을 가지고 기도하자고 말하면 회중이 그 내용을 가지고 기도할 때나 쓰는 말입니다. 그러나 회중 예배 때의 기도는 누가 이끌거나 안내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각자가 자신이 직접 하나님께 아뢰는 것입니다. 다만 회중이 모두 돌아가면서 기도할 수 없으니까 대표 한 사람을 선정해서 기도하는 것일 뿐입니다. 따라서 대표 기도는 회중을 대신해서 하는 기도도 아니고 누구를 위해서 해주는 기도도 아닙니다. 큰 문제는 없어 보이지만 대표라는 말이 언짢게 느껴지면 대표라는 말을 빼고 그냥 기도라고 하면 됩니다. 즉, 아무개가 기도하시겠습니다. 이렇게 소개하면 적합한 말입니다.
CGN투데이는 더 넓게, 더 지혜롭게 세상에 바로 서고자 하는 그리스도인들을 위한 눈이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